해양경찰 유튜브 개편을 통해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해경뉴스 최문정입니다. 앞으로 해양경찰 안팎의 소식과 유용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첫 소식은 코로나19 관련입니다. 코로나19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되며 전 국민의 건강관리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에 해양경찰에서는 코로나19 확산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기 위해 감염 예방 대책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불법 조업 중국어선 검문 검색을 지양하고 경비활동은 밀어내기 위주로 합니다. 바이러스의 해상 유입이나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와 함께 유치장이나 조사실 등 대민 접촉 지역의 방역도 더욱 철저히 실시합니다. 현재 전국 해양경찰청사에서는 청사 방역과 민원인 응대 매뉴얼을 만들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해양경찰청사를 방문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체온 측정 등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의 영향은 국가 자격시험에도 미쳤습니다. 해양경찰은 지난 29일부터 시행할 예정이었던 수상구조사 시험을 잠정 연기했습니다. 수상구조사는 이름처럼 수상에서 조난된 사람을 구조하기 위한 전문적인 능력을 갖춘 이에게 부여되는 자격입니다. 실기시험으로 물속에서 직접 영법이나 수영구조, 장비 구조 등을 수행해야 합니다. 전국 11개 지정시험장에서 치러지는 이 실기시험. 문제는 조난자 구조 평가 등의 과정에 직간접적인 신체 접촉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해양경찰청은 시험 시행을 선제적으로 재검토하고 시험 응시자와 감독관 모두의 건강과 안전 확보를 위해 시험 연기를 결정했습니다. 이미 시험 접수를 완료한 응시자는 별도 절차 없이 다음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해양경찰청 누리집이나 수상구조사 종합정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해양경찰청이 2020년 제1차 경찰관 및 일반직 공무원 채용을 실시합니다. 채용 대상은 경찰 공채와 변호사, 헬기조종사, 함정요원 등 15개 분야 총 791명입니다. 해양경찰 채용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세부 내용을 보면 경찰관 채용 인원은 725명으로 경감직급인 변호사 3명과 경위직급인 헬기조종사 12명을 모집합니다. 순경직급인 공채 280명과 함정요원, 구조 구급 등 경력 430명을 채용합니다. 일반직 채용 인원은 총 66명으로 해양오염 방제 분야 35명, 해상교통관제 분야 30명, 시설 1명입니다. 일반직 중 11명은 장애인 구분 모집으로 실시합니다. 응시를 원하는 수험생은 12일 오후 6시까지 해양경찰청 채용 누리집에 원서를 접수하면 됩니다.
한편 해양경찰청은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수험생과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필기시험 등 채용시험 일정을 5월 이후로 연기합니다. 단 원서 접수 기간과 자격증 유효 기준일은 변동사항이 없으니 응시자분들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채용에 대한 궁금한 점은 3월 10일 화요일 오전 11시 해양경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진행되는 특집 라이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주요 뉴스 정리입니다. 김홍희 신임 해양경찰청장이 5일 취임했습니다. 김홍희 신임 청장은 1994년 간부 후보 제42기로 해양경찰 생활을 시작한 후 속초 해양경찰서장, 해양경찰청 경비국장, 남해지방해양경찰청장 등을 지냈습니다. 제17대 해양경찰청장이자 지난 2월 해양경찰법 시행 후 첫 해양경찰 출신 청장입니다. 이날 김홍희 청장은 청와대 임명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부한 안전한 우리 바다 수호와 해양경찰 개혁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민에게 신뢰와 사랑받는 조직으로 거듭나 국민들이 편안하게 바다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여건 조성에 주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해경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바다와 함께, 국민과 함께, 다음 주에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